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? 비가 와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어제 텃밭에서 너무 떨었답니다. 여기는 경기 북부지방인데요. 어제 텃밭에서 이제 한 5시, 6시까지 제가 있었거든요. 이것저것 일 좀 한다고. 근데 해가 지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. 추워도 옷을 껴입고 좀 일을 했더니 오늘은 만사가 귀찮아서 진짜 나가기가 싫은데요. 그래도 이제 조금 있다가 텃밭에 또 가볼 참이랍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쪽파입니다. 종구용 쪽파인데요. 쪽파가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. 세상에 작년에 심을 때까지만 해도 그 쪽파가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네요. 지금 영상에 보시기에도 너무 깨끗하고 너무 잘 자랐죠. 앞으로 한 달 정도 더 자랄 건데요. 씨앗용 쪽파로 아주 굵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쪽파 씨를 제가 심었어요. 작년 가을에 쪽파 씨를 조금 늦게 심기도 했고, 그리고 쪽파 씨를 제가 좀 방치를 해 두었더니 완전히 다 쪼그라들어 가지고 쪽파 씨가 말라 가지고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겨우겨우 이렇게 싹이 좀 보이는 것들만 심었거든요. 심으면서도 이게 과연 쪽파가 겨울을 나고 제대로 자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씨가 없으니까 그냥 심었거든요. 그랬는데 세상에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너무 짱짱하죠. 그리고 또 제가 그때 씨가 없어 가지고요. 마트에 가가지고 쪽파를 사 먹고 그 뿌리 있잖아요. 그 뿌리를 잘라 가지고 또 심었거든요. 이 쪽파 종의 일부는 또 그런 쪽파도 있습니다. 그런 것들도 이렇게 잘 자라 가지고 지금 종구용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마트에서 사가지고 제가 뿌리 잘라서 심는 영상은 아마 쇼츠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. 작년에 제가 쪽파 씨 관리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방법을 이용해가지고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작년에도 한번 영상을 올렸을 텐데요. 봄 되었을 때 쪽파가 이렇게 많이 자라면은 저는 이 쪽파를 잘라 가지고 먹거든요. 그러면은 그 잘라 먹은 그 자리에서 또 싹이 올라와 가지고 쪽파가 되거든요.
이 쪽파를 키워가지고 종구용으로 사용해도 된답니다. 제가 해봤는데 충분히 씨앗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쪽파를 중간에 이렇게 좀 많이 잘라 먹었습니다. 종구용이긴 하지만 쪽파가 필요할 때마다 중간중간 이렇게 잘라 가지고 먹었거든요. 지금 이게 지난번에 잘라 먹고 난 다음에 자란 쪽파입니다. 이것도 그렇고요. 이거는 통째로 잘라 먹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쪽파가 올라와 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앞으로 한 달 정도 더 자라거든요. 그러면은 충분히 종구용 쪽파가 된답니다. 쪽파를 자를 때는 저런 가위보다는 칼 가지고 이렇게 깊숙이 넣어 가지고 잘라줍니다. 물론 윗부분을 자르면은 훨씬 더 빨리 싹이 나오긴 합니다. 그런데 쪽파가 밑부분, 뿌리 부분 쪽이 맛있지 그 윗부분은 별로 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렇게 칼을 깊숙이 넣어 가지고 조금 흰 부분이 있게끔 그렇게 잘라 가지고 쪽파 필요한 곳에다가 사용을 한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에서 또 싹이 나와가지고 자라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조금씩 잘라 먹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어저께 조금 잘라 가지고 왔습니다. 쪽파가 뭐 많이는 아니고 조금씩 필요하면은 이런 식으로 종구용 쪽파에서 잘라 가지고 먹으면 된답니다. 그렇다고 다 자르면 안 되고요. 필요한 만큼 이제 군데군데 조금씩 잘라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심을 때까지만 해도 반신반의 하면서 심었는데 쪽파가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. 그리고 봄 되어서 제가 딱 한번 추비 줬는데요. 그냥 요소비료 한번 줬습니다. 봄이 되었는데도 너무 안 자라길래 키를 키우기 위해 가지고 요소비료 한번 준 게 전부랍니다. 또 지켜보고 있다가 만약에 또 잎마름병이 오고 그러면은 약을 한 번 더 줄 수도 있는데요. 지금 같아서는 안 줘도 될 것 같네요. 올해는 쪽파 종구 잘 관리해 가지고 짱짱한 쪽파 씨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쪽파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